제품 자체의 품질 우수성뿐만 아니라 소비자가 느끼는 만족도까지 측정하는 국내에서 유일한 품질 지수라 할 수 있습니다. 홍성브레이크는 이천육 년에 자동차용 브레이크 라이닝 및 패드 부문에서 최초로 일 위 기업으로 선정되었으며 그 이후로도 십 년 동안 일 위라는 수식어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기업과 국가의 경쟁력 제고는 물론 고객에게 높은 가치를 제공하여 국민 행복 추구에 기여한 공로가 지대할 뿐 아니라 우리 협회에서 주관하는 한국품질만족지수 일 위 기업으로 십 년 연속 수상하였고 품질의 우수성과 고객 만족에 탁월한 성과를 달성하였기에 명예의 전당에 헌정합니다. 이천십오 년 구월 십팔 일 한국표준협회장.
가장 공신력이 있고 신뢰성 있는 지수 중의 하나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특히 해당 기업의 상품을 직접 사용해본 경험이 있는 소비자와 해당 제품 전문가를 대상으로 품질의 우수성과 만족도를 조사하여 발표하던 본 조사에서 홍성브레이크가 자동차 브레이크 라이닝 패드 분야 십 년 연속 일 위를 차지한 것은 최고의 품질을 추구하는 장인정신의 노력이 명예의 전당 헌정이라는 값진 결실로 이어져 매우 뜻깊게 생각하며.
오늘 헌정이 되기까지 아주 열심히 일해주신 임직원 여러분들의 노고에 위로와 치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바쁘신 일정에도 축하의 자리에 함께해 주신
당사는 천구백팔십팔 년 설립 이후 고객 가치 창출을 위한 노력과 최고의 품질을 추구하는 장인 정신으로 지속적인 알앤디 투자와 전사적인 품질 경영을 통해 이러한 노력의 결실로 자동차 브레이크 패드 및 라이닝 부분에서 KS-QEI 일 위 기업 십 년 연속 수상과 더불어 명예의 전당에 헌정되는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하나, 둘, 셋!